아, 운전석, 조수석이나 뭐 아무데나 타보세요. 타고서 이제 시운전을 해봐야 돼. 오, 이거를 어떻게, 그 차에 그 비닐이 장갑 같은 거 또 바닥에 그 발판에 또 때 묻으면 안 되잖아요. 아, 그래갖고 뭐 하다못해 뭘 깔고서 에이, 조심해서 운전해야겠네. 자국 나면 되게 싫어한다고요. 미약하지만 지킬 건 지키는 거죠. 아, 이거 지저분하면 또 안 되니까.
카드를 넣어주세요.
그때 밀리는 거랑 소리 나서 왔을 때 아저씨가 오일을 더 넣어주셨어요.
예, 예,
그때 이후로는 소리는 안 나, 끼익거리는 소리는 잘 안 나는데 턱턱거리는 소리 나거든요.
예.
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이렇게 발 아니다.
자, 밟아볼게요.
왜 안 나지? 났었는데.
밖에서 들려왔어요?
아니요, 이쪽에서요.
문을 열고 들어볼까?
완전히 멈추시면 더, 완전히 멈출 때? 났었는데. 멈추고 출발할 때.
안 나잖아요.
근데 왜지? 지금도 났었는데, 올 때?
브레이크는 언제 교환하신 거예요?
이거 제가 차를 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. 사기 전에 바꿔주셨다고 얘기했거든요? 친구가 바꿨다고.
지금 제가 운전을 이렇게 해 보니까 어떻게 좀 차가 경장이 좋은 거 그런 거 못 느끼시나요? 느끼죠?
네.
아무 소리도 안 나고 좋은 거 느끼실 거 아니에요.
네.
그런데 뭐가 나쁘다고 여기를 오세요?
근데 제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턱턱 소리가 났었거든요. 멈출 때 항상. 그래서 막 무서워가지고.
그거는 딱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네. 그냥 뭐 브레이크 오일을 조금 보충한다든지 그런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런 걸 고치라고 하면 내가 뭐 고칠 수가 없다니까요.
저도 그래서 확인을 받으려고 이게 안전한 건지 그냥 브레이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.
지금 아주 무척 안전하다고 보시면 돼요.
아,
제가 옆에서 지금 운전하고 갈 때 지금 안전감을 못 느끼나요?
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
무척 무척 그냥 차가 양순해졌다 이런 거 느끼죠? 그런데 왜 본인은 그렇게 운전 못 하냐고요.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이 차가 굉장히 좋은 차다 이런 마음을 갖고 운전을 해야 돼요.
그럼 소리 막 나고 막 이런 거는 상관이 없.
안 나잖아요, 지금.
왜 내가 하면
안 나기 때문에 그냥 연하게 타야겠다 그런 생각만 하면 돼요. 연하게 타면은 나던 것도 안 날 수가 있으니까. 저는 모든 차들이 고장나는 거를 무척 싫어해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 그냥 조용히 타고 그냥 오일만 갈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. 그렇다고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에요. 뭐 제가 고치는 건 뭐 여러 가지 다 고쳐요. 근데
이렇게 소리가 나요.
그 정도는 길 들으면 안 나요.
아, 그래요?
알겠죠? 점검만 앞에 해서 보내드릴게요.
이거 다 앞으로. 근데 요즘 오빠가 좀 무거워서. 와. 브레이크 오일은 얼마나 한 번씩 넣는 거예요?
이거요? 와, 2년에 한 번. 이제 넣었으니까 2년 동안.
저 이거 언제 바꿨어요? 브레이크? 여기서 바꿨어요. 그죠?
네. 그래 얘기했죠. 2년에 한 번이라고.
그때 바꿨어. 우리가. 왜 저래? 왜 저래? 왜 저래? 아, 몰라.
그리고 특별히 이상이 없는 거야. 워셔액 넣어드렸고, 시동만 한번 꺼보세요. 앞으로 한 두세 달 타다가요, 엔진오일 바꾸도록 해요.
무슨 달이야?
네, 지금 말고 한 두세 달.
알죠? 일본 도착한 거. 지금 벌써 반이 갔네요.
고기 먹으려고 기다린 거 아니야.
고기가 뭐라고.
연락 왔어?
뭐예요?
친구한테?
아까 12시에 내일하러 간다고.
오늘
어.
내가 하는 거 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너 안 잤냐?
어. 달라고 누워서 잠이 안 와. 핸드폰이니까 시간이 지나가 있어.
안녕하세요.
아직 안 돼서요?
다 돼가요. 조금만 계세요. 자, 시동 걸어보세요.
이 정도를 나쁘다고 하면은 나는 고칠 수가 없는 거야.
알겠습니다.
이렇게 조용하고 좋은데. 이해가 가죠?
네. 금액은
예? 금액은 안 내도 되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얼른 빨리 가야지. 자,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